자, 여기 가속 방지턱이 있고요. 넘어가 볼게요. 방금 이 소리, 방금 이 소리, 이런 찌그덕 소리. 고무 부싱, 고무가 고무 찌끄덕 할 수 있는 부분 끼하고 연결되는 뿌릴 생각입니다. 고무 동화 예방과 소음 개선, 번지, 방패, 끈적임 오물, 이렇게 고무 긴 하니까 의심이 가는 부분도 사이 고무 나는 부위 찌그덕 소리가 과연 잡혔는지 볼게요. 철들 넘을 때 찌그덕. 오? 이상하네. 바로 이렇게 없어지나 정말로? 자, 요 철 앞에 있죠? 조금 있는 것 같은데. 오, 한번. 오, 확연하게 줄어든 것 같긴 한데. <laughs> 그러니까 안 나요 소리가. 방지턱 앞에 있습니다. 안 나, 진짜 안 나. <laughs> 아니 이게 뭐야. <laughs>